<laughs> 아, 역시 숙제 안 하고 유튜브 보는 게 제일 재밌어.
<laughs> 어, 오빠, 오빠. 저 음악 유튜브에서 많이 나오는 음악 베스트 텐 안에 드는 음악인데, 맞지?
진짜.
으뜸 에이미. 네? 유튜브 좀 그만 봐. 그게 너의 인생에 뭐가 도움이 되니? 그 시간에 책이라도 한 번 더 읽어 훌륭한 사람 돼야지. 어, 너희도 나중에 너희랑 똑같은 자식 낳아봐야 엄마 마음이야지. 진짜 엄마 말 좀 들어라.
우와! 브라보! 와, 잔소리로 오페라 공연하는 경지에 이르렀어.
앵커, 앵커, 앵커. 지금 장난하는 거야? 얼른 들어가!
에이. 아, 진짜 에이미 이빨 팔십일.
오빠, 엄마는 우릴 싫어하는 게 분명해. 맨날 우리만 보면 화내고 소리 지르시고.
맞아. 더는 이런 집에 있을 수 없어. 에이미, 집 나가자.
어? 아, 안 돼. 오빠, 오빠만 나가.
왜?
집 나가면 고생이잖아.
야, 집 나가도 맛있는 밥에 따뜻한 집에서 잘 수 있는 방법이 있어.
어떡해?
할머니네 가는 거야.
아, 할머니네 집!
엄마 이건 생각도 못했죠? 집 나가면 개고생할 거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우린 집 나가서 따뜻한 집에 맛있는 밥을 먹을 수 있는 거지.
아, 엄마가 없는 곳으로.
짐 싸, 짐 싸, 짐 싸! 집 나갈 거예요, 엄마!
엄지야, 쉿, 우리 갔다 올게. 엄마한테 비밀이야. 아, 맞다. 오빠, 왜, 왜, 왜? 돈 챙겼어?
돈이 뭐가 필요해? 너랑 나 버스비만 있으면 되지.
아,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에이미, 나 이제 한숨 잘 테니까 할머니 오면 깨워줘.
어, 걱정하지 마.
믿는다.
응.
이 버스의 종점입니다. 잊으신 물건 없이 안녕히 가십시오. 오늘도 저희 버스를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종, 종점, 종점?
뭐야?
뭐야? 뭐야, 여기 어디야?
여기가 어디야?
야, 일단 와봐.
어?
일로 와봐.
야하.
오빠, 여기 어디야?
여, 여, 여기 뭐야? 이거 뭐야? 나, 나도 처음 봤어 이런데.
뭐야?
뭐야? 왜 논밭이야? 어?
오빠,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우리 집 나온 거 있잖아.
어.
이 정도면 충분한 거 같아.
아, 맞아. 나도 깨우침 얻었거든?
어.
집 나오면 개고생이다.
개고생이다.
깨우침 얻었다. 포기.
오케이, 이쯤, 이쯤 하면 됐다. 어.
어, 포기. 집에 가, 집에 가, 집에 가.
<laughs> 오케이. 오빠, 그러면은 엄마한테 전화해서 데리러 와달라고 하자. 아, 다행이다.
오케이, 전 포기, 포기.
<laughs> 어, 전화할게.
<laughs> 전화해, 전화해.
잠깐만. 어? 핸드폰 배터리가 없어서 꺼졌는데?
아우! 이럴 때마다 짜냐? 왜 이럴 때마다 배터리가 없대?
오빠, 걱정하지 마. 오빠 핸드폰이잖아.
나도 안 돼.
왜?
엄마가 공부 안 한다고 핸드폰 끊었어. 그냥 이거 시계야.
평소에 공부 좀 하지, 진짜. 아, 진짜 어떡해.
야, 비상금 꺼내봐. 택시 보이면 택시 타고 가면 되잖아.
오빠가 아까 우리 둘 버스비만 있으면 된다며. 그래서 안 챙겼지.
전화도 안 되고 돈도 없고.
개미 한 마리도 안 보여. 저, 저기 새 한 마리 보인다.
안녕. 야, 어쩔 수 없지 뭐. 걸어가면 사람 나오겠지 뭐. 걸어가. 어? 에이미! 오만 원이야! 어, 어, 살았다! 살았다!
오빠, 오빠, 이거 사람이다. 택시 타고
어, 나, 야, 야, 아, 잠깐.
잡았다.
나와, 나와, 나와. 야, 날아간다. 잡아, 잡아, 잡아. 내 돈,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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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돈, 거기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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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잡았다. 넌 내 거야.
오빠, 근데 우리 오만 원 쫓아오다가 더 어딘지 모르는 곳으로 온 것 같은데?
뭐, 뭐야? 아까 논밭이었는데 이제 산이잖냐? 이게 어디야?
오빠, 무슨 걱정이야.
어?
우리 오만 원 주웠잖아. 이걸로 택시 타고 가면 되지.
맞다, 맞다. <laughs> 우리한테 오만 원이. 에이미, 오만 원에 원래 이 강아지가 그려져 있나?
놀이용? 이거 장난감 오만 원이야? 누가 은행 놀이 하다가 잃어버렸나 봐.
아, 강 건너 산 넘어 왔는데 놀이용 장난감 돈이라니. <laughs>
도대체 여긴 어디냐고!
아, 그래도 갖고 있어봐야지 뭐.
아, 오빠.
아?
배고파.
나도 배고파.
오빠 뭐 먹을 거 없어?
아, 이거 지금 꺼내서 못 쓰나?
아, 가방에 뭐 있나 봐야겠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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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이거! 뭐 하는 거야? 오빠!
아! 어. 에이미 미안해. 내 배가 고파서 나도 모르게 먹어버렸어.
괜찮아. 이거 어차피 유통기한 지난 거거든.
조금?
아니, 나 이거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가방에 넣고 다니던 건데. 귀찮아서 안 뺀 거야.
야씨, 나 안 살랄라 그랬어. 아, 아, 아.
아니요, 사람 한 명이 안 보여.
어. 잠깐만, 잠깐만, 저 조용히 봐. 저쪽에서 사람 목소리 들려. 기다려, 내가 사람 만나고 올게. 기다려.
어, 오빠 빨리 와.
에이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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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만나고 왔어.
어, 왔어? 오빠 사람 만났어?
내가 만나고 왔는데 내가 물어봤어.
어, 어.
길이 이쪽이 아니라 이쪽이래. 예! 하, 대단히 고생했어, 막.
오빠, 그분한테 전화를 빌렸어야지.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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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왜 그걸 생각 못했지?
잠깐, 그 사람 갔어?
갔어. 심지어 나한테 도와줄 거라고 했는데 내가 괜찮다 그랬어.
왜?
민폐 끼칠까봐. <laughs> 나 착하지. 에이미, 근데 내가 또 정보 얻은 게 있어.
진짜?
어, 이 산에는 사람이
어, 어,
훨씬 더 안 한대.
어. 끝이야?
끝이긴 이 산엔 뱀도 많대.
이야, 어떻게 만난 사람인데?
<laughs> 사실 뱀 나온다는 말은 내가 장난치려고 지어낸 말이지. 놀래켜줘야지. <laughs>
저기요, 아무도 없어요. 아, 진짜. 아.
아, 에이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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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발에 뱀 물렸어, 뱀 물렸어.
오빠! 나와! 오빠한테 감히 나와! 오빠한테. 어? 오빠, 걱정하지 마. 내가 살려줄게. 오빠, 어디 물렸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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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뭐야, 뭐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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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왜 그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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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살릴 거야. 우리 오빠 내가, 내가 살릴 거야.
아니야, 아니야, 에이미, 아니야.
오빠, 괜찮아? 일단 응급처치로 독은 막아놨.
알았어. 아, 됐다.
에이미,
어?
이거 누가 봐도 장난감 뱀이잖아.
어? 장난감이었다고?
그리고 에이미, 나 분명히 팔에 물렸다고 했는데 왜 바지를 이렇게 찢어? 여기 사람은 없지만 너무 창피해. 이게 뭐야? 너 일부러 그러는 거지? 일부러 그러는 거지? 그지?
아니 아니 잠깐만 잠깐만. 아니 나는 오빠 뱀 물린 연기가 리얼해가지고 깜빡 속았잖아. 아, 누가 장난치래. 아, 너 진짜 놀랬네. 아, 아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일부러 그런 거 같은데. <laughs> 바지가. 아, 아, 어디야 여기 진짜.
어? 오빠 들었어? 방금 차 소리 들었어? 근처에 도로가 있나봐. 우리 이제 살았다.
잘못 들은 거 아니야?
어? 들었지? 한 대 더 지나갔어. 와, 근처에 진짜 차들이 다니나봐. 예!
에이미, 미안해.
어?
내 방구 소리야.
어? 우와, 한 대 더 지나가네.
경주형 자동차 해볼게.
우와.
딴 것도 해볼까?
우와, 엉덩이로 헬기 소리도 내네. 못 내는 소리가 없구나.
<laughs> 고마워.
대단하다. 아, 냄새 진짜, 아우, 씨.
에이미, 그나저나 엄마들 이 시간 우리를 엄청 걱정하시겠지, 집에서?
내 나이가 어때서. 아우, 집이 조용하고 좋네. 으뜸애미는 다 공부하나? 어, 신나라. 오늘은 빠른 육퇴다, 엄지야. <laughs>
엄마!
오빠, 울지 마. 엄마 걱정하시기 전에 우리 빨리 돌아가자.
그, 일단 이 배를 채워야 돼, 에이미.
어?
여긴 산이야.
어.
먹을 것들이 도처에 있을 수도 있어. 그럼 각자 먹을 것 찾아서 모이자.
어, 찾아보자.
오케이.
어? 이거 쓰레기겠지? 어! 있다!
아, 아, 먹을 게 뭐야? 이거 쓰레기겠지? 아! 초코파이다! 에이미!
오빠! 가보기 전에 얼른 먹어야겠다.
가보기 전에 먹어야지.
오빠, 뭐 먹을 거 하나도 못 찾았지?
어?
없네.
그래? 맞아. 이 산엔 아무래도 먹을 게 없는 것 같아.
아, 진짜 뭐 먹을 게 하나도 없냐?
그러니까. 뭐야? 너 기분 왜 이렇게 좋아 보이냐?
나?
혈색도 좋아진 것 같고.
뭔 소리야. 어, 그런 오빠는 살이 좀 더 찐 것 같은데?
무슨 소리야, 기분 탓이지.
아, 맞지?
야, 어쨌든 배도 부르니까 빨리 가자.
아, 아, 배부르다.
어.
<laughs> 아!
<laughs> 아, 말이 혼나왔어.
아, 나도 말이야.
<laughs> 배고프니까, 배고프니까.
배고프니까, 배고프, 어, 배고프니까 가자. 집에 빨리.
어, 배고프니까. 어, 가자, 가자.
어.
아, 사람이 한 명도 안 보여.
오빠, 저기 봐. 어, 할아버지다.
아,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어어어.
할아버지, 혹시 여기가 어디쯤이에요?
부산!
진짜 부산이에요?
아이, 속고만 살한다.
어, 에이미, 우리 부산까지 왔나봐.
헐, 대박. 우리 엄청 멀리 왔네. 아, 집에 어떻게 가지?
그래, 그럼 그날 부산에서 보자고. 어, 끊어.
에어팟으로 통화 중이셨다고.
저 오빠, 됐다, 됐다. 전화 빌려줘, 전화.
어, 아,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어, 죄송한데 저희가 지금 길을 잃었거든요. 핸드폰 한 번만 빌릴 수 있을까요?
자, 여기.
오, 감사합니다. 야, 엄마한테 전화하자, 엄마한테. 고, 공일공, 고, 공일공.
아, 뭐 하는 거야? 빨리 적어.
나 기억이 안 나. 뭐, 뭐였지, 번호? 공일공.
나 당연히 모르지. 저장돼 있는 대로 쓰니까 외울 생각을 아예 안 했지.
나도 몰라. 나도 저장돼 있는 대로만 써서.
아니, 엄마 번호를 안 외울 수가 있어. 어떡해.
왜 나한테만 그래? 너도 아니었으면서.
아하하하하. 핸드폰 다 썼어? 나 가봐야 해서.
아, 아, 감사합니다.
여기요.
어, 그래. 아.
어떻게 젊은 게 이렇게 기억력이 없니?
아니, 오빠도 모르잖아.
아... 공일공 일이일이. 아, 이제 기억났네.
할아버지, 할아버지, 저희 기억났어요. 할아버지, 할아버지.
아, 걸음도 빠르시네.
아, 이제 할아버지 가니까 생각이 났냐고.
이런 바보.
오빠 힘내. 그래도 할아버지, 즉 사람을 만났다는 거는 좀만 더 걸어가면 사람들이랑 차들이 더 나온다는 말이잖아.
맞아.
우리 좀 더 걸어가 보자.
좋아, 가자.
어? 오빠, 드디어 차랑 사람들이 보이기 시작했어. 예, 살았다.
아,
이제 빨리 집으로 가야겠다.
아, 아,
오빠, 괜찮아?
에이미, 아, 너무 배고파서 못 움직이겠어.
나도 배고파.
아, 어, 저거 봐. 어, 대왕짜장 십 분 안에 클리어하면 무료?
게다가 덤으로 한 달 동안 짜장면 공짜?
에이미, 이거야. 따라와.
저 우리 돈 없는데 어떡하려고 그래?
이거 봐봐. 십 분 안에 대왕 짜장 먹으면 공짜고, 게다가 한 달 동안 짜장면 무료래. 내가 성공할 테니까 네가 바로 짜장면 하나 시켜서 먹어. 오케이?
아, 그래도 아까 보니까 양 엄청 많던데?
내가 누구야?
초록돼지.
그래, 유일하게 내가 잘하는 거지. 바로 많이 먹기.
오빠 화이팅!
화이팅! 사장님! 도전하겠습니다! 대왕 짜장 하나 주세요!
네, 여기 있습니다.
십 분 안에 다 먹으면 되는 거죠? 오케이, 생각보다 적은데?
네네.
오케이.
준비되셨나요? 자, 준비 시작!
오, 우와, 성공할 것 같아!
끝! 실패하셨습니다. 짜장면 값 내셔야 합니다. 다음에 또 도전해주세요.
네. 아, 배불러.
오빠, 뭐야.
아, 아쉽게 실패했네.
이건 아쉽게 실패가 아니라 그냥 실패야. 오빠, 이거밖에 못 먹어? 헛돼지야?
배고프면 오히려 더 안 들어간다 그랬어. 그리고 양보가 너무 많아.
오빠, 누가 봐도 면이 많아.
어떡하지?
사장님! 저랑 딜 하나 하시죠.
어?
제가 도전하겠습니다. 제가 성공하면 이것도 공짜로 부탁드립니다.
어, 그래요. 초등학생이 대단하네요. 그 딜을 받아들이죠.
감사합니다.
에이미, 어쩌라고 그래?
오빠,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야. 내가 옆에서 오빠의 실패 요인을 파악해놨어. 나만 믿어.
어, 멋있어. 왠지 성공할 것 같아.
자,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에이미, 성공할 것 같아. 느낌 좋아.
어, 오케이.
준비되셨나요?
네!
준비 시작!
오, 성공할 것 같아.
끝! 실패하셨습니다. 두 그릇 계산하세요.
에이미, 한 그릇으로 끝낼 수 있었던 건데 이제 두 그릇 값을 계산해야 돼. 어떻게 된 거야, 에이미?
오빠! 그래도 둘 다 배부르잖아.
이 녀석이. 아, 진짜 우리 큰일 났어. 돈이 하나도 없는데 이거 어떡해. 아, 망했네. 주머니에 뭐 있어. 이거, 이거 장난감 돈밖에 없네, 이거.
아니, 잠깐만. 이 돈은
응?
우리 딸이 가장 아끼는 애착 장난감 돈인데 잃어버려서 몇 날 며칠을 울고불고 했답니다. 이걸 찾아주시다니.
응?
애착 장난감 돈?
이 감사 표현을 어떻게 해야 할지 제가 소원 하나 들어드리겠습니다.
소원? 소원이요? 그러면 탕수육 하나 주세요.
이 자식이? 사장님 죄송한데 저희 전화 한 통이면 되거든요. 어, 엄마한테 전화 좀 하려고.
예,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야하.
아이고, 엄마한테 혼났다고 할머니 집으로 가출을 해?
어머님, 엄연히 그 밤은 안 지났기 때문에 가출이 아니라 외출이라고 봐야 되지 않을까요? 맞지?
마, 맞죠?
내 잔소리가 많이 스트레스 받았구나? 아휴, 엄마도 표현을 그렇게밖에 못해서 미안해. 그래도 다 너희를 위한 소리야, 알지?
예, 엄마, 죄송해요.
아참, 짜장면 값은 너희 용돈에서 깔게.
네?
이 채널을 구독해주신 분들께는 흔한남매티비에서 행복과 재미를 드립니다.